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영원한 도움의 성모님 구일기도 아홉째날. 영원한 도움의 성모님, 저희가 힘들고 어려울 때 영원한 도움을 약속하신 어머니, 어머니의 성화 앞에서 어머니를 신뢰하며 구일 기도를 바쳐온 마지막 날입니다. 무한을 응시하는 듯 저희를 바라보시는 어머니의 눈길은 저희의 크고 작은 어려움을 모두 보살피시오니 저희를 위하여 예수님께 전구해 주시어 어머니의 도움을 체험하게 해 주소서. 길의 인도자이신 어머니, 그동안 받은 은총에 감사드리며 청하오니 저희도 부활의 희망을 간직하고 예수님의 수난 고통을 나누어 받게 하시며 아버지 나라에서 예수님을 뵈옵는 그날까지 생명의 길을 걸어가도록 이끌어 주소서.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이 거룩히 빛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소서. 오늘 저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저희에게 잘못한 일을 저희가 용서하오니 저희 죄를 용서하시고 저희를 유혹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아멘. 은총이 가득하신 마리아님 기뻐하소서. 주님께서 함께 계시니 여인 중에 복되시며 태중의 아들 예수님 또한 복되시나이다. 천주의 성모 마리아님, 이제와 저희 죽을 때 저희 죄인을 위하여 빌어주소서. 아멘. 영광이 성부와 성자와 성령께 처음과 같이 이제와 항상 영원히. 아멘. 영원한 도움의 성모님, 저희를 위하여 빌어주소서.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